안녕하세요. 8월 2일 아침 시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은 델타 변이와 실적에 영향을 받으면서 소폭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보시면 나스닥 0.7%, 다우는 0.4% 정도 하락을 했죠. 지금은 뭐 시간에서 좀 플러스가 되는데 이것도 본장 시작해봐야 알 것 같고요. 또 독일과 프랑스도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었어요. 지난주에 미국 시장의 주요 이슈는 델타 변이하고 실적이었어요. 거의 외에 뭐 한 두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요. 일단 델타 변이가 확산되면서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서 백신 무용지물 보고서 뭐 이런 게 좀 뉴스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백신을 맞아도 확진자가 나온다, 뚫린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권장한다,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실제로 이게 플로리다에서만 그 하루에 2만 명 정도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왜 2만 명이 나오냐면요, 플로리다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마스크가 백신이다, 뭐 이런 상황이 좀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가 이제 시장에 향후 문제가 되겠죠. 왜냐하면 확진자 수가 다시 원대 복귀 해버리면 시장에 공포가 올 수 있죠. 아시겠지만 코로나가 사실 시장의 영향은 딱 한 번밖에 안 줬어요. 작년 3월에요. 그 후로 주가의 영향은 거의 안 줬습니다. 오히려 뭐 금리나 뭐 양적 완화 유지 뭐 이래서 주가를 다 끌어올렸지, 사실 두 번째 영향은 주지 않았죠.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저도 이제 오늘 이번에 알게 되는데, 저소득자들이 그 퇴거를 안 하도록, 그러니까 지금 주택을 살고 있는데 저소득자들을 정부에서 이 퇴거 연장을 해줬답니다. 법으로. 그러니까 작년 9월부터 진행했답니다. 요거를 CDC에서 그 당시에 이제 얘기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7월 30일부로 종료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시장에 어떻게 다가올지 봐야 되는데, 그 가구 수가 약 650만 가구에 1,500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필요한 돈이 약 23조 4천억인데, 이게 미국 상원에서 공화당이 그 만장일치로 반대를 했다고 합니다. 만장일치 반대를 하면서 민주당에서 무슨 냐 몇 주 내에 해결하겠다. 왜냐하면 지금 휴가 들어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황당한 상황이 지금 돼버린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시장에 어떤 식으로 다가올지는 이제 오늘 밤 미국장 본장을 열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을 믿지 마시고 본장을 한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실적이었습니다. 실적이 아마존 실적이 나왔는데요. 3분기 매출이 뭐 1천억대가 넘습니다. 그리고 뭐 2분기 실적이, 그리고 이 3분기 연속으로 분기, 세 분기의 분기 연속으로 1천억대가 넘었어요. 근데 시장 예상치보다 밑도는 전망 실적이 나와서 시장이 이거로 인해 많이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온 게 뭐냐면 그 정부 부채 한도, 이게 8월 1일부터 초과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부 부채를 계속 늘리면서 약 80년간을 그 미국 정부의 부도를 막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번에 부채 한도 넘기지 못하면 위험하다 이런 거죠. 지금 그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미국 내 악재가 지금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호재보다 악재가 더 많은데 시장이 고점에서 정말 견조하게 지키고 있는 것은 정말 특이한 거다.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미국도 굉장히 좀 고민이 고달프고 고민이 많은 시장의 모습이다. 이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 좀 볼까요? 지난주에 뭐 5주선에 걸쳐서 끝났어요. 그죠? 다우입니다. 다우 5주선에 걸쳐서 끝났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서 1, 2, 3, 1, 2, 3는 벗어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안에 갇혀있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보시면 여기서 1, 2, 3, 1, 2, 3 연장의 그 안에서의 뭐 후행 추세선 각도 뭐 별 이상은 없는 거죠. 돌파돼도 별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실적 장세를 바라봤던 투자가 입장에서는 멘붕이 온 거죠. 몇 개 기업은 좋았지만 실적이 반영 안 됐고, 오히려 실적이 나쁘면 그냥 빠지고, 그러니까 실적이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주가 하락을 멈추겠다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항상 유동성 장세 후에 실적 장세가 올 거니까 올해는 실적을 믿고 뭐 베팅해라 하던 투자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게 된 거죠. 실적이 좋으면 주가를 그냥 방어, 실적이 나쁘면 빠져. 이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외국인이 올해 24조를 팔았답니다. 근데 보유비중 5년의 최저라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당연히 팔았으니까 최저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면 주가가 폭등을 했어요. 작년 한 해. 그렇죠? 그래서 3200까지 올라왔어요. 작년에 1400부터 3200까지 올라왔습니다. 3300까지.
그러면 팔아도 시가총액은 유지가 좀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시가총액이 무너질 정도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시가총액이 자기가 보유 비중이 최저치가 될 정도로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파는 거예요. 말이 24조지 작년 2월 1일부터 파는 거 계산해보면요, 한 거의 50조 됩니다. 50조. 저는 이때가 주식한 이래 외국인들이 이렇게 최장기로 판 적은 저 처음 봅니다. 물론 작년에 11월 달부터 1월 사이에는 한 3조 샀었습니다. 3조. 딱 딸랑 3조 사가지고 주가를 1000포인트 땡겼습니다. 진짜 우리나라 시장 대단한 거죠. 외국인이 3조 5천억 정도 사가지고 주가를 1000포인트를 날려버렸으니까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죠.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오는 생각은 왜 외국인들이 끝없이 팔기만 할 것이냐. 요 근래도 보시면 주가를 끌어올 때는 현물을 조금 사고요. 팔 때는 어마어마하게 팔았습니다. 왜일까? 이거에 대해서는 고민을 저도 답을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알지를 못합니다. 저도 알지 못합니다. 언젠간 답이 나오겠죠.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숨어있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숨어있나. 그렇지 않고는 거의 작년 2월부터 그러니까 1년 5개월, 6개월, 거의 5개월에서 6개월 동안 팔기만 합니다. 딱 10주, 약 10주 3조 5천억 산 거 빼놓고는 팔기만 했다는 거. 그 자체가 우리는 고민을 좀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거다. 시장의 개인들만이 105조를 사가지고 시장을 바쳤죠. 이게 정말 고민이 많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 저도 알지 못하고 이유도 알지 못하지만 과거에 뭐 속담에 의하면 개인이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 그거 쉽지가 않죠. 예를 들어서 주식을 생각해 보세요. 10개의 주식을 2명, 3명이 가지고 있으면 주가가 올라가지만 10개의 주식을 10명이 들고 있으면 주식은 안 갑니다. 아닌가요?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왕창 쥐고 있으면은 주가는 올라가요. 근데 그들이 풀어서 개인들이 다 들고 있어. 시장 쉽지가 않을 수 있다. 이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라고 써놨는데 죄송합니다. 이번 주 되게 중요합니다. 미 노동부 고용보고서 나옵니다. 이번 주 왜 중요하죠? 잭슨홀 미팅이죠. 잭슨홀 미팅이 이 고용보고서가 상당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봅니다. 고용보고서가 매주 초에 나오는데 언제 나오냐면요, 6일입니다. 6일날. 이게 고용에 따라서 시장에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저는 미국 연준이 모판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료 그 라이브에서 말씀드렸 중에 베네수엘라 우리나라 얘기를 해줬어요. 베네수엘라가요, 아시겠지만 포퓰리즘도 있었지만 그 인플레이션이 초인플레이션이에요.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왜 중요할까요? 물가가 오른다는 얘기예요. 물가가 오르면 소비가 줄어들겠죠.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줄어들게 되면 어떨까요? 고용이 늘까요? 고용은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고용을 정상적인 고용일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과거의 것처럼 물가도 잡고 고용도 완벽하게 될 거라 생각하는데 지금 돈이 많이 풀어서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라면 고용은 증가가 어려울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소득 조금 증가시켜놨는데 고용이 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아시겠지만 그건 무슨 말이에요? 고용주가 손해보는 일을 안 하고 싶은 거예요. 돈을 더 주면 내가 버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나와가지고 소비가 줄어들어서 매출이 줄어들면은 고용은 늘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연준이 주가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 버티고 있고 뭐 눈치를 보면서 버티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오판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거에 대한 뭐 답이 나오겠죠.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인플레이션에 초점을 맞추는 게 맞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기술적 분석으로 잠깐 보면 코스피 좀 볼게요. 코스피를 보시면 예, 20주선 싸움이 있는 주입니다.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20주선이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그러니까 하방경직성을 확보하는지 이 두 가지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원달러 이번 주 120주선에 1116원, 1165원 돌파 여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